지금 대한민국 70대 어르신들에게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매년 병원에 가시죠? 그런데 오히려 그 검사 때문에 멀쩡하던 분이 중환자실로 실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30년간 노화 건강을 연구해온 유은서 박사입니다. 오늘 제가 제 연구 논문보다 더 생생했던 한 어르신의 사례, 즉, 제 눈앞에서 단 2개월 만에 생사의 갈림길에 섰던 이영우 어르신의 충격적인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지 않는다면 지금 여러분 달력에 예약된 그 검사 날짜가 여러분의 남은 생명을 가장 위협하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76세이신 이영우 어르신은 15년 동안 가장 비싼 종합검진을 빼놓지 않으셨습니다. 평소 건강관리가 매우 철저하셨고 몸 상태도 아주 좋으셨습니다. 그런데 재작년 검진에서 복부 CT를 찍었는데 췌장에 아주 작은 물혹 하나가 보인다는 소견이 나온 겁니다. 의사 선생님은 혹시 모르니까 만에 하나라도 라며 조직 검사를 권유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 한마디가 어르신의 일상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불안감은 순식간에 극에 달했고 결국 불안감을 이기지 못하고 복부 조직 검사를 받으셨죠. 다행히 검사 결과는 암이 아니었습니다. 나이 들면 흔히 발생하는 양성 물혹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검사 과정에서 터졌습니다. 조직을 떼어내다가 췌장이 심하게 자극을 받아 급성 췌장염이 왔습니다. 췌장염은 염증과 통증이 극심하며 사망률도 높은 아주 위험한 질환입니다. 어르신은 중환자실에서 한 달을 꼬박 사경을 헤매셨고 급격한 체중 감소로 몸무게가 10kg이나 빠져 휠체어를 타고 퇴원하셨습니다. 어르신은 저에게 박사님, 제가 긁어 부스럼을 만들었습니다. 라고 하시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 검사 하나가 멀쩡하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이상 소견 하나가 불필요한 추가 검사를 유발하고 그 과정에서 심각한 합병증을 초래하는 폭포수 효과입니다. 여러분, 70세가 넘으면 우리 몸의 회복력과 방어 능력은 크게 약해집니다. 노화로 인한 자연스러운 변화를 병이라고 진단하고 억지로 침습적인 검사를 하려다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실수를 저지르고 있는 겁니다.
특히 고령층에게는 검사 자체가 심각한 부담이고 위험 요소입니다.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제 연구실에 자주 들르시던 김경수 74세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늘 똑부러지고 건강관리에 철저하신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어르신이 얼굴이 잿빛이 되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심장 박자 이상 소견이 나왔다는 말 하나 때문에 그 후 CT와 MRI, 심장 조직 검사까지 이어졌고 결국 부정맥 치료 시술까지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술 후엔 오히려 숨이 더 차고 불면이 심해졌습니다. 그 검사 전엔 멀쩡하게 일상을 즐기시던 분이었습니다. 이렇게 검사가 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병원이 절대 말해주지 않는 암 찾으려다 사람 잡는 위험한 검사 5가지를 그 위험성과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가감 없이 폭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휴대폰 화면을 캡처할 준비를 하세요. 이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지침이 될 것입니다. 저는 덜 위험하지만 놓치기 쉬운 것부터 가장 치명적인 순서대로 5가지 검사를 짚어드리겠습니다. 5위 75세 이상 남성의 전립선 수치 검사. 다섯 번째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필수라고 믿는 전립선 피검사입니다. 이 검사에서 측정하는 PSA 수치가 높다고 무조건 암은 아닙니다. 노화나 염증만으로도 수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전립선암은 진행 속도가 매우 느린 암입니다. 많은 연구에서 암이 있어도 그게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대부분 다른 노화 질환으로 돌아가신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암은 평생 모르고 살아도 괜찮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검사 결과 때문에 불안해진 어르신은 결국 조직 검사와 전립선 절제술을 받게 됩니다. 제가 아는 최만식 어르신은 수술 후 매일 기저귀를 차야 하는 요실금이 시작되었고 이 때문에 외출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수술이 성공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르신은 삶의 질이 수직으로 떨어졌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실제로 수술받은 남성 10분 중 7분은 기능 상실이나 요실금으로 큰 고통을 겪습니다. 암이 있어도 수술하지 않는 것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억하세요. 소변 볼 때 심각한 통증 등 명확한 증상이 없다면 전립선 피검사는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이는 삶의 질을 지키는 중요한 결정입니다.
어르신 수술 후 삶의 질 저하에 대해 충분히 생각해 보셨나요? 사위 증상 없는 심장 박자 검사. 네 번째입니다. 가슴이 아프지 않은데도 매년 받는 심장 박자 검사입니다. 80년을 뛴 심장이 20대 청년 심장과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심장 근육이 두꺼워지고 전기 신호 전달 체계에 작은 변화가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문제는 이 작은 노화의 흔적을 기계가 비정상적인 이상 소견이라고 딱지를 붙인다는 것입니다. 작은 이상 소견 하나가 발견되면 결국 심장 초음파나 혈관 조영술까지 이어지는 폭포수 효과의 시작점입니다. 81세 이복희 어르신은 심장박자 검사에 이상 소견이 나온 후 추가로 조영술을 받다가 콩팥 기능이 급격히 망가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혈관 조영술에 사용하는 조영제는 신장에 매우 독성이 강해서 약해진 고령층의 신장은 이를 해독하지 못하고 손상되어 버립니다. 멀쩡히 걸어 들어간 분이 콩팥이 망가져 혈액투석을 시작해야 하는 비극적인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명확한 증상, 즉 가슴이 아프거나 숨이 차서 걷지 못하는 증상이 아니라면 심장 박자 검사 앞에 서지 마세요. 대신 매일 20분씩 땀이 날 정도로 빠르게 걸으세요. 심장 검사 결과 한 장보다 꾸준한 운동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르신 심장 사진 한 장이 오히려 여러분을 더 불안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나요? 3위 증상 없는 소변 검사. 세 번째입니다. 간단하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소변 검사입니다. 특히 고령층에게 항생제 오남용 위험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우리 방광과 요로에는 나이 들면서 순한 세균들이 자리를 잡고 살게 됩니다. 이 순한 세균들은 외부에서 침입하는 진짜 독한 세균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역할을 합니다. 이 상태를 무증상 세균뇨라고 합니다. 65세 이상 여성의 20%에서 30%는 무증상 세균뇨를 가지고 있지만 의학적으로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소변 검사에서 세균이 조금 나왔다는 결과만 듣고 항생제를 복용하면 이 순한 세균들은 모두 죽어버립니다. 그 빈자리에 독성이 강하고 항생제에도 끄떡없는 슈퍼박테리아가 들어와서 진짜 방광염을 일으킵니다. 제가 상담했던 김선희 76세 어르신도 이 때문에 극심한 방광염으로 몇 달을 고생했습니다. 항생제 오남용은 심각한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을 일으킵니다.
열이 38도 넘게 끓거나 소변 볼 때 통증이 오는 증상이 없다면 소변 검사는 쳐다보지도 마세요. 어르신 지금 드시고 계신 약 중에 혹시 소변 때문에 처방받은 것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2위 단순 허리 통증에 대한 정밀 검사. 두 번째입니다. 허리가 뻐근하다고 습관처럼 찍는 허리 정밀 검사는 불필요한 수술로 향하는 지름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밀 검사는 MRI나 CT 같은 고가의 검사를 말합니다. 대한정형외과학회 연구를 보면 65세 이상 성인의 90% 이상이 허리가 전혀 아프지 않아도 정밀 검사를 찍으면 디스크 돌출 소견을 보입니다. 이것은 병이 아니라 노화로 인한 척추의 자연스러운 변화일 뿐입니다. 하지만 정밀 검사 사진을 보면 환자는 불안해지고 수술 권유로 이어집니다. 75세 이순자 어르신은 사진 때문에 불안해서 시술을 받으셨는데 수면 마취 과정에서 심한 섬망 증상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수면 마취는 고령층에게 정신을 멍하게 만들고 낙상 위험을 3배 이상 높입니다. 허리 정밀 검사 찍을 돈 80만 원으로 편안하고 안전한 운동화를 사서 신고 공원에서 걷는 것이 훨씬 안전하고 근본적인 치료법입니다. 오명자 69세 어르신처럼 수술 후 오히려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응급 상황이나 마비 증상이 아니라면 허리 통증은 걷기 운동이 정답입니다. 어르신 허리 사진 한 장 때문에 너무 많은 돈을 쓰고 계시지는 않나요? 1위 75세 이상 대장 내시경. 대망의 1위입니다. 주변 친구분 소식에 불안해서 달려가 받는 대장 내시경입니다. 가장 위험하고 충격적인 검사이므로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대장 정결제 복용은 신장을 급격히 돌게 하여 심각한 탈수와 쇼크 위험을 높입니다. 80세 박영희 어르신은 검사 전날 탈수로 혈압이 급락하여 응급 상황이 발생할 뻔했습니다. 게다가 장벽이 얇은 고령층은 내시경 삽입 과정에서 장이 찢어지는 장천공이나 대량 출혈 위험이 5배 이상 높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김하자 77세 어르신은 검사 중 장천공이 발생하여 응급수술을 받고 장루를 달고 생활을 시작하셔야 했습니다.
대한소화기학회 역시 76세 이상에선 대장 내시경보다 더 안전한 대변 검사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대장 용종이 암이 되는 데는 최소 10년이 걸립니다. 75세가 넘으면 이제 대장 내시경은 명예롭게 졸업하셔도 됩니다. 대신 간단한 대변 잠혈 검사만 꾸준히 하세요. 어르신, 대장 내시경의 준비 과정이 주는 고통과 위험을 감수할 만큼 불안하신가요? 이제 검사비를 아껴서 어디에 써야 진짜 남는 장사인지 건강 독립 투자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검사비 대신 진짜 방패에 투자해야 합니다. 고성능 백신입니다. 허리 정밀 검사 한 번 찍을 돈으로 여러분의 남은 30년을 고통 없는 삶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바로 대상포진 예방접종입니다. 기존 대상포진 백신은 효과가 40% 밑으로 떨어지지만 싱글릭스 백신은 예방 효과가 무려 97%입니다. 검사비 아껴서 내 몸의 방어력을 올리는 것이 진짜 현명한 투자입니다. 둘째, 의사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해보세요. 의사의 권위에 압도되어 거절하지 못하는 분들을 위한 생명줄입니다. 이 세 가지 질문을 수첩에 적어가세요. 첫째, 선생님, 이 검사로 치료하면 제가 더 오래 살 수 있습니까? 둘째, 이 치료의 효과가 나타나는데 몇 년이나 걸립니까? 셋째, 지금 안 하고 나중에 증상이 생겼을 때 검사해도 늦지 않습니까? 그리고 딱 하나 돈 써서 꼭 받으셔야 할 검사가 있습니다. 바로 복부혈관 초음파입니다. 특히 65세에서 75세 사이의 남성분들, 담배를 피우셨던 분들은 필수입니다. 증상 없이 갑자기 터지면 사망하는 무서운 시한폭탄이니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75세가 넘으면 증상 없는 검사는 독이 된다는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증상 없는 검사는 독이 됩니다. 소변, 심장 박자, 허리 통증, 전립선 대장 내시경을 조심하세요. 기억해 주세요. 의사에게 세 가지 질문을 하세요. 더 오래 살 수 있습니까? 효과 보는데 몇 년 걸립니까? 나중에 해도 늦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병원비 아낀 돈으로 진짜 건강에 투자하세요. 백신을 맞고 좋은 단백질을 드시고 20분씩 걸으세요. 제 환자 이영호 어르신은 이제 더 이상 달력에 병원 가는 날을 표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친구들과 만날 날을 표시하십니다. 어르신은 저에게 병원을 끊으니까 비로소 사는 맛이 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검사 결과지와 약봉지로 채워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대신 맛있는 음식과 즐거운 대화로 가득 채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부터 당장 병원 의존적인 삶을 끝내고 건강 독립의 첫걸음을 내디드실 분들은 댓글에 숫자 1이라고 남겨주세요.